네, 안녕하세요. 구텐버그 음악감독 양주인이라고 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작품을 각색하고 연출한 김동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더그 사이먼 역할의 정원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버드 데븐포트 역할의 송용진입니다. 예, 더그 사이먼 역할의 정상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버드 데븐포트의 장현덕입니다.
네, 먼저 작품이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이제 관객분들께 선을 보였는데 먼저 연출님께서 그동안의 연습 때 어떤 느낌으로 연습하셨는지, 그리고 작품을 이제 올리셔서 대중과 만났는데 연출 의도랄까 작품에 대한 기본적인 그런 개념이랄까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선적으로 작품을 처음 이렇게 받았을 때 굉장히 형식적으로 재미있다. 그리고 굉장히 매력적인 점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작품을 이야기 전달하는 형식 자체는 굉장히 파격적이고 새로운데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주제는 어떤 꿈을 쫓아가는 청춘들의 이야기라는 굉장히 항상 우리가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주제였다라는 것. 그래서 굉장히 새로운 주제로 그게 두 가지가 다 새롭거나 어려우면은 이야기하기가 또 어렵고, 그리고 두 가지가 다 또 너무 쉬우면은 너무 진부해지는데, 어떤 그런 항상 우리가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를 새로운 형식으로 전달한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매력이 있었고, 그거를 이제 배우들이 굉장히 중요한 작품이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한국 공연으로 옮기면서 많이 이제 고민을 했던 지점들은 일단 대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식 코미디와 이제 미국식으로 진행되는 또 스탠딩 코미디 형식 자체를 굉장히 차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우리 관객들한테 좀 더 재미있고 즐겁게 관람할 수 있을 것이냐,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고민하게 됐고, 또 연습하면서 배우분들의 아이디어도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고요. 음악적으로도 이제 양준일 감독님하고 여기 이제 비스켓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또 편곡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즐거워할 만큼 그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넘버에 대해서 그런 부분도 이제 많이 고쳐졌었고, 그리고 원래는 이 공연이 굉장히 작은, 이거보다 훨씬 더 작은 200석 이하, 굉장히 밀도 있게 관객들하고 만나면서 하는 공연인데, 여기가 이제 아무래도 방사, 이게 지금 원형 무대, 반원형 무대, 방사형 무대에 조금은 객석 수도 좀 많고, 그리고 무대도 크고, 그렇게 해서 원래 브로드웨이나 다른 데에서 했던 것보다는 좀 규모가 큰 편이고 이런 사다리나 계단, 큰 대도구는 거의 사용하지 않고 공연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사용함으로써 더 관객들한테 즐거움을 주고 시각적인 효과들 그리고 조명 같은 부분에도 많이 신경을 썼고요. 근데 그렇게 커지다 보니까 배우분들이 훨씬 더 땀을 많이 흘리고 많이 움직여야 되는, 실제로 제가 이제 자료 영상을 봤던 거는 진짜 작은 무대에 거의 안 움직이면서 모자와 간단한 소품으로만 진행되는 공연이었는데 이제 이렇게 조금은 더 많은 관객들과 만나고 이거를 주제적인 면에서도 좀 더 전달을 강하게 하고 싶다라는 드라마를 살리면서 배우분들이 모자뿐만 아니라 대소도구까지 다 이동을 하면서 하는 공연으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오늘 이 자리에 모시지는 못했는데 뒤에서 연주하시는 피아니스트가 에이브라는 예명으로 활동하시는 피아니스트예요. 나는 가수다에서 편곡자로 활동하시기도 하셨고 굉장히 훌륭한 분인데 그런 또 피아니스트를 또 섭외를 하시고 그다음에 편곡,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음악적인 아이디어를 또 우리 양주인 감독님이 내셨는데 오늘은 못 보여드린 부분도 있는데 피아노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소리도 내고 멜로디언도 막 등장하고 그러는데 그런 음악적인 얘기 좀 첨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저희 피아니스트 소개를 하면 에이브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피아니스트고요. 저랑은 2005년도 이 극장 개관작이었던 충무 개관작이었던 그리스 때 연주자로 만났었는데 워낙에 퍼포먼스도 좋고 연주도 감성적으로 잘하시고 굉장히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피아니스트여가지고 구텐버그가 2인극이지만 또 어쩌면 3인극으로 여러분에게 또 다양한 음악적인 즐거움도 같이 배우들하고 공유하면서 다각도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퍼포먼스와 그런 비주얼과 다 가능한 성격 좋은, 물론 피아노 잘 치는 그런 피아니스트를 섭외를 했고요. 다행히 너무너무 잘해주고 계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음악적으로 이 작품은 보셨다시피 피아노 한 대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저희에게 음악적인 상상력도 많이 열어놓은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보셨다시피 피아노 한 대지만 이 피아노가 방금 마지막에 끝났던 그 엔딩곡 같은 경우에 배우들이 말씀하셨듯이 헤비메탈 기타가 얼마나 쓰이고 레이저가 쓰이고 이렇게 그 음악을 들으시면서 편곡적인 사이즈나 오케스트레이션, 악기 구성을 상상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음악적인 장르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원래는 피아노 악보밖에 없었는데 하다 보니까 멜로디언이랑 피아노를 동시에 연주를 해보면 어떨까 해서 쇼노트에서 이것저것 준비를 해주신 거에서 저희가 이렇게 저렇게 막 Try를 해보다가 멜로디언을 오른손으로 치고 왼손으로 피아노를 같이 동시에 연주를 해보자. 숨만 죽지 않도록 불 수 있다면 <laughs> 그런 것들. 그리고 트라이앵글도 직접 연주하고요. 그리고 저희 wind chime이라고 차임 같은 것도 연주하시면서 맨 마지막에 꽃가루 떨어지는 씬이 있는데 연주자가 무대팀이 보통 해주시는 것들인데 연주자가 직접 꽃가루를 연주와 동시에 떨어뜨려 주신다든지 또 밀도가 있는 씬에서는 그랜드 피아노 현을 이용해서 일어나셔서 현을 긁으면서 극적인 분위기를 더 만들어 주신다든지 악기를 쳐서 타악기 소리를 낸다든지 이 모든 것들이 저희가 연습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배우분들하고 해보면서 또 만들어진 과정들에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리고 연출님 아까 말씀하셨던 비스켓이라는 곡이 있는데 그냥 showstopper로 쓰이는 비스켓이란 곡에 저희가 좀 한국적으로 재밌는 것들을 넣어보자 해서 배우분들하고 저희가 CF에서 많이 들었을 법한 그런 소스들, 멜로디들 다 아시는 것들을 이렇게 저렇게 막 많이 try를 해봤어요. 그래서 덕분에 잘 만들어주고 또 관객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또 그 곡을 기억하고 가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악적으로 다양한 장르를 또 편곡적인 색감들을 피아노 한 대로 표현해 드리면서 또 보시는 분들이 상상해 나가실 수 있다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많이 기다리셨는데요. 우리 배우분들 정원영 배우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소감도 좋고요. 지금 기자분들 오셨을 때 허심탄회하게 작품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도 좋고요. 좀 자유롭게 자유 발언대입니다. 네, 버드와 도그의 자유 발언대 좀 순서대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clears throat> 네. 지금 공연 올린 지 얼마 안 됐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가 예상했던 반응도 분명히 나왔고요. 저희가 예상치 못한 반응도 나오고 끝에 갈 때 정말 저희와 똑같은 마음으로 관객분들이 나가주셔서 저희가 첫 번째로 저는 얼마 안 된 시간이지만 6년, 7년 동안 배우 생활하면서 가장 지금 이 순간 내가 배우가 된 기분이 드는 되게 큰 책임감과 많은 걸 느끼게 되는 작품이고요. 무대 위에서 정말 소중한 어떤 도구 하나 모든 게 다 소중하고 함께 서 있는 배우, 함께 하는 음악, 모든 게 참 둘이서 많은 것들을 책임지고 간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배우로서 정말 큰 도전이었던 순간에서 버드와 도그처럼 꿈을 이룬 작품이 된 것 같아서 너무너무 하루하루가 행복하고요. 이제 시작인데 벌써 이렇게 감동을 저희가 받아서 관객분들께 감동을 드려야 되는데 반대로 또 너무너무 감동을 받아서 남은 시간 이제 정말 더 많이 탄탄하게 잘 만들어서 행복한 작업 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네.
예, 저는 일단 이 네 명의 친구와 같이 공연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즐겁고 행복하고요. 또 이 넷 다 너무나 친하고 평상시에 정말 친구같이 지내는 저희 네 명이 모여서 이렇게 좋은 결과물을 저희가 사실 연습하면서 좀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이게 그냥 단순히 우리만 즐겁고 우리끼리만 재밌는 게 아닐까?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저희가 생각했던 부분들 다 관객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또 그 외에 다른 많은 부분들 저희가 원했던 것들 이상으로 여러분들이 다 좋아해 주셔서 되게 저희가 오히려 거꾸로 감동받으면서 정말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이 쇼노트라는 회사에 또 효자 상품을 하나 <laughs> 만든 것 같아서요. 참 기쁩니다. 예, 이게 사실 참 인건비가 안 들죠. 예, 일단은 아시겠지만 스태프들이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다 저희 둘이 합니다. 예, 그래서 돈이 안 드는 작품인데 이렇게 또 관객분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아주 롱런하는 작품이 되지 않을까. 제가 헤드윅이라는 작품으로 쇼노트와 처음 인연을 맺었는데요. 개관작이었죠. 쇼노트의 첫 작품이었는데 아마 헤드윅을 꺾을 만한 작품이 되지 않을까. 그렇지 않아요?
네.
예, 그게 될 거라고 믿고요. 참고로 이제 저희 예매율, 예매 순위 1위 올라가면 소고기 파티 하기로 했습니다. 예, 저희 소고기 먹을 수 있게 여러분들 좀 도와주시면 <laughs> 저희가 더 멋진 무대로 소고기 먹고 힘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말씀 다 하셨으니까 별로 할 얘기는 없는데요. 저희는 너무 친해요. 그래서 아마 이 무대는 이 구텐버그는 배우 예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모자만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선을 보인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부담을 가졌거든요. 공연할 때부터 관객분들이 이걸 장난식으로 받아들여지진 않을까. 너무들 건성건성으로 이렇게 성의 없이 봐주시진 않을까. 근데 그런 걱정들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럴수록 굉장히 많이 똘똘 뭉쳤고, 어떻게 하면 모자 쓰는 것도 어떻게 하면 테크닉적으로 잘 맞춰서 써서 관객분들이 성의 없게 보이지 않게끔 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공연이 아마 잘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너무 들고, 맨 마지막에 저희 또한 감동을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이 꿈에 대한 얘기를 통해서 그래서 아마 더 잘 될 것 같고, 저희 또한 너무 행복해서 참 좋은 공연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구텐버그를 보셨으면 좋겠어요. 보러 와주셔서. 저 개인적으로는 참 힐링이 됐던 연습이었고 공연인 것 같아요. 항상 어두운 것만 하다가 밝은 걸 하면서 이 심적으로 무거웠던 게 굉장히 유쾌해지고 가벼워지고 굉장히 힐링이 많이 됐었는데 관객분들도 힘든 일상을 던지고 오셔가지고 같이 저희들이 배우와 관객들이 같이 즐기거든요. 그것들을 같이 느끼면서 꿈에 대한 걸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같이 힐링이 될 수 있는 좋은 공연이기 때문에 정말 많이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팬분들이 말씀해 주셨는데요. 공연 자체에 대한 것도 그렇지만 저희가 옷이 땀에 젖는 모습을 보면 공연을 둘째치고 아, 저렇게 사는구나. <laughs> 그 땀의 의미가 굉장히 크게 다가와서 그 또한 여러분들께 좋은, 정말 찜질방에서 보는 것보다 더 빠른 시간 내에 땀 흘리는 모습을 보게 되실 겁니다. 네. 저희의 부제는 땀입니다. <laughs>
네, 혹시 질문해 주실 기자분 계시면 이렇게 손 들어주시면 저희 진행요원이 핸드마이크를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